오케이. 하나, 둘, 왼발에 찌르고. 자, 이제 이게 이제 어려운 거죠. 자, 생각할게요, 이거는.
네.
이거는 요거 잠깐 팔 푸시죠.
네.
자, 이제 어려운 거 나왔죠. 이거는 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찌르고 팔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에요. 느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이거를 고정, 느낌에 이거를 고정시켜 놓고 이 몸이 이대로 돌아, 이렇게 몸이 돌아가서 이게 딱 잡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나서 나가는 거예요. 이게 뭐 정확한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 가끔 탄태 보면은 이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몸이, 손이, 그쵸?
아, 예, 탄태 삼루. 네.
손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네네네.
몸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그 느낌으로 이제 팔이 이렇게 해서 얘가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 쿵 찌른 상태에서 느낌에 얘가 거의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를 쓱 이렇게 가요. 그리고 그쵸, 위치가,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어깨가 걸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얘랑 얘랑 이제 맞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게 돼서 이렇게 찔러주는 거예요. 다시 볼게요. 자, 잠깐 어깨 푸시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렇게 하나 좌반, 그리고 그대로 돌아가면은 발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대로 수평을 밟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좌반을 이거 여기서 만약에 좌반을 잘못 밟으면은 이렇게 좌반을 밟으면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 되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죠.
아.
그래서 이 발이 이렇게 많이 가는데, 그러니까 가급적이 연습하실 때는 이게 좌반을 이쪽으로 놔주시고 이렇게 돌아가면 그대로 가거든요.
깊게 넣어야 되겠네요. 탁 넣어주고, 그래야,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약간의 이제 어떤 체중을 받으려고 약간 뒷발을 쭉 밀어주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찌르기도 해요. 연습을 할 때는 자꾸 이 칼을 느낌에 이 칼 도가 그대로 있고 몸이 돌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얘가 이제 꼬여졌죠.
네.
꼬인 거를 위로 쫙 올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아.
꼬인 거를 올려가지고 꽝 하고 찔러주는 거예요.
좌반을 확실히 전면으로 넣어줘야 이게 이렇게 확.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팔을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서 이 팔을 이런 식으로 신경 쓰지 마세요. 좌반을 이렇게 찔러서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얹은 거죠.
네.
이렇게 얹은 상태에서 여기 이쪽 고관절을 싹 접어가지고 빵 하고 밀어주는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나서 왼발 회수하면서 다리가 나가고 이렇게 돼요. 수평. 그리고 나서 돌리는 거죠.
아.
요거는 조금 힘들어요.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네.
하나, 둘. 가라앉혀, 가라앉혀.
아, 네.
중심 잡고 그대로 느낌에 싹. 그렇죠. 들뜨지 않게. 그 다음에 너무, 그리고 지금 몸은 여기 있는데 도가 여기까지 갔어.
아, 네.
네, 물론 어느 정도는 찔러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이렇게 되면은 보이시죠?
네.
어깨가 여기 빵! 땅! 땅! 어쨌든 지금 이런 방식이 많이 나와요. 이런 방식. 네. 이렇게 찌르는데 자꾸 이거를 이렇게 찌르죠.
네.
이렇게 찌르지 마시고, 네, 몸이 가는 만큼 여기까지만 찌르.
중심을 잃으니까.
여기까지만 찌르. 여기까지만 찌르.
아,
딱 여기까지만 찌르. 이렇게 찌를 필요 없어요. 여기서 딱 어느 정도 여기까지만 찌르면 끝이에요. 고관절 안 펴지고 더 좋고.
다시 한번 더
네. 천천히 어깨 아프지 않게 둘. 너무 나가지 마시고
네.
조금 올라가지 마시고 이 정도.
네. 네.
어깨 벗어나지 않게 돌아서 꽉. 자, 둘. 여기서도 몸이 먼저 나가야 돼요. 몸이 먼저 나가야 되는데 팔이 먼저 나가고 있어요.
아,
여기서 몸을 던져서 팍 하고 찔러야 되는 거예요.
아,
들어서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
아,
그러니까 몸으로 팍! 얘를 그냥 팍! 이렇게 찔러.
아,
잘하셨어요. 호흡 좀 하시고. 네. 천천히 하나. 도의 흐름에 집중하세요. 도가 돌아가서 몸으로 팍 너무 많이 가지 않게 돌아서서 팡 돌면서 좀 꼬이지 않게 중심은 오른발에 잡아놓고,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오른발에 잡아놓고
음.
팍 이렇게 되는 거예요.